안녕하세요. 천리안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단양군 적성면에 위치하고 있는 수변 경관이 아름다운 남한강 인근의 신축급 리모델링된 일억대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건물은 이십 점 일 평, 토지는 구십일 평의 오늘의 목적물 주택이 되겠습니다. 드론을 통해서 우리 목적물 앞쪽에 넓게 분포되어 있는 남한강, 서울의 젖줄인 남한강이 흐르고 있는 곳, 예전에 구단양을 형성하고 있던 구단양의 건너편 쪽 하진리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목적물 우리 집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 목적물은 우리 집으로부터 남한강까지는 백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는 남한강에 인접되어 있는 오늘의 목적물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멀리 산 너머로 보이는 부분은 금수산 정상부 부분이 되겠습니다. 방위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는데 현재 두 시와 세 시 방향 쪽 부분이 기본적으로 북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목적물 산의 지세로 보면 일조권이 좋은 남동향의 지세를 가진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뒷블럭, 중간 블럭의 뒤에 쪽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 오늘의 목적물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소규모 열다섯 가구 정도가 현재 있는 소규모 마을 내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주변에 분포되어 있는 도로는 마을의 소유의 도로가 되겠습니다. 분홍색 선 그리고 노란선이 우리 주택의 대략적인 경계, 그리고 텃밭이 표시, 그리고 우리 목적물 천구백구십오 년식 벽돌 구조의 이십 점 일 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택의 뒤편 쪽에서 보면 주변에 남한강 수려한 주변 경관, 수변 경관 감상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금산채, 금산자락의 최하단에 위치하고 예전에는 이곳에 건너편에 학교를 다니기 위해서 나루터가 있었던 마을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목적물 현재 경계벽 그리고 철망을 통해서 대략적인 경계가 어느 정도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기본적으로 평탄 장방형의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모 반듯한 우리 목적물 대진에 작은 텃밭 정도가 있는데요. 그 면적은 약 열다섯 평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철 따라서 다양한 채소 공급받을 수 있는 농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우리 목적물은 이천이십이 년에 전체적으로 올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과 후에 약 열 평 정도를 확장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방에 두 개였다고 하면 지금은 방에 세 개가 되고요. 또한 거실과 방의 형-, 구조를 바꾸어서 내부가 되게 확장되고 개선되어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또한 데크까지 있어서 쉼도 여유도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뒤편에 있는 창고, 그리고 바로 안쪽에 보이는 다용도실 부분이 되겠습니다. 계단에 오르면요, 우리 목적물 옥상 부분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벽돌 구조이기 때문에요.
누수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붕을 씌워져 있는 상태, 그리고 들마루가 있어서 들마루에 앉으면 남한강의 조망이 확 들어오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앞쪽에 잘 깔끔하게 징크 판넬로 마감이 되어 있는 현관, 그리고 외벽 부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가는 곳에 현재 넓은 거실 부분이 되겠습니다. 좌우로 오른쪽에 방이 두 개가 있고요. 왼편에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쪽에 현재 방이 하나인데 여기는 옷장으로 이용하고 있는 거고요. 이 부분이 큰 방 부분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엔 이곳을 부엌으로 했는데요. 부엌과 변형을 해서 위치를 바꾸어서 차양이 있는 곳은 부엌을 만들고, 그리고 좀 어두운 부분은 방으로 쉼을 얻을 수 있는 공간을 활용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 쪽에 방이 하나, 그리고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에 해당하는 아주 넓고 아주 리모델링 하면서 깨끗이 잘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부엌, 외벽, 뭐 마감이 신축급 정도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부엌 그리고 식탁이 되었고, 그 뒤편 쪽으로는 또 넓은 다용도실을 배치했습니다. 이동 간의 편의성 부분을 고려한 거고요. 아까 저희가 밖에서 봤을 때 창고 부분이 바로 옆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기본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건물은 이십 점 일 평인데 이 년 전에 올 리모델링을 함에 따라서 어, 열 평 정도가 증가되었습니다. 따라서 방이 현재 세 개 정도 되고요. 거실, 주방, 욕실이 각 하나 있고 다용도실 하나, 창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내부 관리 상태 상중하에서 상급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옥상에 들마루 운동기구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처마를 확장해서 뒤편 쪽은 다용도실 창고를 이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광역수도 그리고 가스보일러 난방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남한강가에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강태공들이 찾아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취미 활동까지도 가능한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으로부터 단양 아이씨까지 십 분 대표 관광지가 인접되어 있는데 만천하 스카이워크, 수양개비 터널, 이끼터널 등 다양한 관광지 인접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 규제 정보상의 계획관리지역과 자연취락지구가 있습니다. 가축사육제한 구역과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 제한 지역 등도 규제에 있습니다. 동서울 기준 백칠십 킬로미터 차량으로 두 시간 정도 소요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적한 입지 남한강 강가에 올 수리된 신축급의 낚시터 입지까지도 가능한 귀촌 주말주택용 오늘의 목적물 주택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천리안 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